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?
여기는 일단은 1층에 민원실이에요. 응. 그래서 이사 오거나 아니면은 뭐 서류 근데 혹시 몇 학년이에요?
서류. 4학년이요.
저희는 4학년.
4학년?
네.
등본 알아요?
아니요.
<laughs> 등본 모르죠? 응, 알았어요.
네, 모르죠.
우리 이사 오잖아요.
네.
이사 오면은 내가 여기 이사 왔다 이러고 여기에다가 알려줘요. 응. 그리고 주소도 등록하고 내가 어디 살고 내가 뭐 아빠 엄마는 누구고 뭐 이런 종이 같은 거를 발급하는 데가 여기 민원실이에요. 근데 그런 일만 하는 거는 아니고 뭐 어려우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 이제 도와드리는 일도 하고 있어요. 여기는 이렇게 근무하는 데라서 지금 뒤에 보시면은 네, 지금 일하는 분들 계시죠?
와우.
여기서 다양한 일을 하고 있어요.
음,
뭐 혹시 궁금한 거 있어요?
네, 다양한 일을 하신다 했는데 주로 어떤 일을 하세요?
응. 응. 일단은 아까 얘기했던 거, 그 뭐 주소 같은 거 이사 왔을 때 주소 등록하는 거, 뭐 서류 같은 거, 서류 혹시 서류 단어
아마.
네,
알아요? 알아요?
네.
서류요.
그래, 응, 서류 이런 거 저기 발급하는 일 이런 것도 하고 또 뭐 어려운 사람들 돕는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내가
여기 앉아서 해야 되겠어요. 아니, 시설 견학할 때.
아, 하고
네.
그래서 어려운 사람들을 저희가 찾아가지고 그 사람들 이제 뭐 만약에 뭐 먹을 게 필요하다, 물건이 필요하다 이러면 지원도 해주고, 만약에 저희가 어렵다, 어렵지 않다 이런 거를 이제 뭐 그 명단에는 없더라도 이제 찾아서 어려운 사람들 찾아서 도와주기도 하고 그런 일들을 여기 살짝 여기 안으로 들어가. <laughs> 네?
네, 여기 그런 약간의
청소 맞아. 우리 어제 비 엄청 많이 왔잖아요.
네.
비 오면 막 물건도 막 떠내려가고 막 쓰레기도 막 밖에 막 버려져 있고 하잖아요. 우리가 그런 거 다 이렇게 치우는 일도 하고 있어요.
뭐, 그
응, 오.
다.
질문은 근데 안 힘드세요, 이런 일을 하면서?
응. 응. 우리 힘들죠. <laughs> 우리 힘든데 보람을 가지고 하고 있어요. 응.
네.
좀 혹시 뭐 영상 이런 거 저기 작업할 때 필요할 수 있으니까 한번 그냥 쭉 찍어 가요. <laughs>
이거.
음.
뭐지?
홍제비.
여기는 이제 그 어려운 분들 도와주는 업무를 하는 분들이 이쪽에서 일을 해요. 응.
그만.
저쪽.
그만. 얘들아. 얘들아.
요거 찍으면 도움이 될 거예요.
안녕.
네. 이렇게 어려운 분들 물품, 뭐지, 물건도 지원해주고 경제적으로 뭐 이렇게 돈도 지원해주고 어려운 분들도 찾아가지고 또 도와주기도 하고. 이분이 저기 쓰레기 <laughs> 막 밖에 막 쓰레기가 막 버려져 있어.
이 정도. 안녕하세요.
막 너무 지저분하고 뭐 이러면은 이게 막 치워주시고 뭐 만약에 여기 길가에 뭐 고장 났다 이러면은 또 고쳐주시고 이런 분이에요. 저희 힘들지 않으세요?
힘들죠.
응.
많이 힘들어요.
<laughs> 힘든데 보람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있다고 하네요.
네, 보람 있어요.
<laughs> 됐다. 여기는 이 정도면 된다.
그러면 그 2층도 볼 수 있을까요?
2층 볼 수 있어.
야, 너 할 거야? 나 유튜브 할 거야. 난 할 건데.
나 엄마가 하지 말래.
나 할 건데. 난 유튜버가 꿈이거든.
엄마 허락 받아가지고 자기가 하나씩 줄게. 짠. 요거 깨질 수 있으니까 가방 안에 넣든지 여기 안에 넣든지 하면 돼.
우와.
이게 어떤 음료수예요?
이거? 애기 잠깐만요. 이거 카페인이 들었나? 이거 약간 달달하고 약간 사이다 먹었을 때 톡 쏘잖아요.
오!
약간 그런 거.
아, 왠지 이거 사이다 같은 거.
근데 괜찮죠?
저 커피까지 마셨어요.
커피, 아니 커피는 안 되는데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
안녕히 계세요.
도움이 됐으려나 모르겠다.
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예 아니에요.
도움은 당연히 됐죠.
아. <laughs>
나 이제 간다.
친구 잘 가요. 안녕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아이고, 얘도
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 아이고.
우와, 여기 나중에 또 남자 여기로. 야야, 야, 야. 찍었다, 찍었다, 찍었다. 아이고, 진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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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 야, 야, 여기 다 모이자. 야, 같이 찍어.
야, 이거.
야, 사진 찍을 사람. 나 안 찍어.